안녕하세요. 중국에서 항서제약이 아파티닙을 허가받을 때 위암 삼 차 이상에서 받았습니다. 삼 차 이상이라는 것은 말기를 뜻하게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말기 위암의 완치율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자 기사인데요. 말기 위암 생존율이 네 배 뛰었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먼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암의 일 위가 위암입니다. 그래서 전체 암 발생의 십이 퍼센트, 열 명 중에 한 명이 위암이라는 사실이고요. 자, 생존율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사십삼 퍼센트였던 것이 이천십칠 년에는 칠십육 점 오 퍼센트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전체 평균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니까 위암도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십 년 상대 생존율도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십 퍼센트였던 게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으니까 지금 오 년 생존율 칠십육 점 오, 십 년 생존율도 칠십 퍼센트니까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오 년, 십 년 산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존율이 높아진 이유는 치료기술이 좋아지고 약이 좋아진 것도 있겠지만은 조기 발견이 늘어나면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발견하는 것도 굉장히 생존율을 높이는 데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의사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를 이제 본 적이 있는데, 그 암을 늦게 발견하면은 그때부터 진단 후부터 생존 기간을 재잖아요. 그럼 말기에 발견되면은 생존율이 작습니다. 그런데 초기에 발견했다면은 당연히 생존율이 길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기 발견하면은 당연히 생존율도 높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조기 발견이 아니라 이제 사기, 말기에서 발견이 되면은 생존율이 어떻게 되느냐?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오 년 생존율이 오 점 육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앞에 칠십육 퍼센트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낮은 숫자라는 것을 알 수 있겠는데, 자, 이런 사람들은 암세포가 멀리 번진 경우 원격 전이가 일어난 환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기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사기는 말기죠. 자, 이런 사람들은 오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생존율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늦게 발견하면은 오 퍼센트밖에 오 년 생존하지 못하지만은 빠르게 발견하면은 굉장히 높습니다. 조기 완치율 구십오 퍼센트가 바로 위암이다라는 건데 이천십구 년 이월 십구일 기사입니다. 우리가 아까 봤던 칠십육 퍼센트 통계는 전체를 다 한 건데요. 조기 발견해서 치료할 경우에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 위암의 가장 베스트한 치료 방법은 조기 발견입니다. 그러니까 조기 발견만 해도 거의 해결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조기 발견이 꽤 어려운 이유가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뭐 소화불량, 속쓰림 이런 것들은 뭐 평소에도 가끔씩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그 위암 검사를 잘 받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진행돼가지고 막 체중이 감소하고 출혈, 빈혈 이런 것들 진짜 몸이 안 좋아졌을 때 찾으러 가면은 그때는 이제 생존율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요, 조기에 발견하면 구십오 퍼센트 완치가 된다. 늦게 발견하면은 오 퍼센트 오 년 생존율입니다. 자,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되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이런 것들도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자, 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그 위점막을 자극하는 독성 물질을 분비해서 위염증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염증이 많이 생기면은 어, 당연히 안 좋겠죠. 그리고 이것은 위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게 뭐 가능성이 있다가 아니라 원인으로 판정을 하고 있고요. 국내 감염률은 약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성인이면 한 절반 정도는 다 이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조기에 발견하면은 수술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수술은 마진이라고 해서 그 딱 그 부위만 도려내는 게 아니라 그 부위에서부터 조금 더 많이 도려내거든요. 전이 가능성 있는 주위 림프절도 모두 절제한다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수술 후에는 이 보조적 항암 치료가 필요하면은 요것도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자, 눈에 보이는 부분만 도려내서 제거한다고 해도 전부 다 제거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전이대암을 완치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보조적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자, 이번에 real world data에서도 수술 후에 보조적 치료를 하는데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기에서 삼 기까지는 수술을 통해서 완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기 발견하면 완치 가능성이 있는데, 자, 그 이후로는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수술 후 이 기, 삼 기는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항암화학요법이 필요하다. 자, 이때 아파티닙도 같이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방금 본 논문에서도 이렇게 사용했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각각 병기에 따라서 완치율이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정확히 몇 퍼센트냐, 자, 그런 것들이 궁금할 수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그 완치율이라는 것은 오 년 생존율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 완전관해가 발생하고서 오 년 동안 유지가 되면은 이제 완치됐다라고 거의 판정을 내리거든요. 자, 여기에서 완치율이라는 것은 수술 후 오 년간 재발의 증거가 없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려가서 보면요. 자, 각각 완치율을 보면은 일 기 같은 경우에는 수술만으로도 치료가 됩니다. 다른 것들 할 필요 없이 수술만으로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우리가 아까 봤었던 구십오 퍼센트랑 일치하는 수치죠. 자, 그리고 더 베스트한 것은 그 림프절에 전이가 없다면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완치가 가능하다. 굉장히 높은 숫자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진행이 돼서 이 기로 넘어갈 경우에는 림프절 전이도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까 봤듯이 림프절도 제거를 하겠죠. 위에 암이 있는 부분을 도려내고 림프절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수술 후에 항암제까지 투여하면은 칠십 퍼센트 정도 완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기 같은 경우에는 림프절 전이도 뭐 당연히 있겠죠. 이 기보다 심하겠죠. 자, 이럴 경우에는 이제 위암 병소나 림프절을 전부 다 이제 어, 광범위하게 제거하고 또 이제 항암제 투여하면은 푹 떨어지긴 했지만은 사십 퍼센트 이상의 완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극악 사 기까지 가게 되면은 이거는 림프절뿐만이 아니라 다른 내장까지도 전이가 됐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완치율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데, 자, 이런 경우에도 모든 부위를 광범위하게 수술 제거하고 항암제 치료하면은 십 퍼센트까지 완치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요, 일 기 구십 퍼센트, 이 기 칠십 퍼센트, 삼 기 사십 퍼센트, 사 기 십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서 완치율은 오 년 생존율이랑 비슷한 의미로 썼기 때문에 오 년 생존율이 요 숫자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자, 위암 치료는 빠를수록 성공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오 년 생존율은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그리고 조기 위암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구십 퍼센트 완치를 기대할 수 있다. 자, 조기 위암은 이 위암이 점막층이랑 점막하층까지만 국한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이게 근육층, 장막층까지 침범하면은 이제 더 심각해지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 겉에만 살짝 발생한, 깊게까지 파고들지 않은 그런 것들은 쉽게 수술로 치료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시술 시간이 굉장히 짧은데 대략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짧게 치료가 되고, 그리고 real world 데이터로 와보면은 아파티닙 같은 경우에는 삼 차 이상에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하나, 두 개를 썼다는 겁니다. 그리고서 세 번째 쓰는 게 아파티닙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에도 여기 내용을 보면은 이제 퍼스트 라인으로 아파티닙을 사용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컨 라인으로도 사용한 경우가 또 엠오에스 통계가 나와 있고요. 자, 어찌되었든 허가를 받은 것은 이제 앞에 두 개를 사용하고서 세 번째 사용할 때부터인데요. 앞에서 이제 치료를 받으면서 반응이 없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시간은 좀 지났겠죠. 그러니까 암이 절대 초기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됐기 때문에 말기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는데, 이제 말기로 진행이 될 경우에는 오 년 생존율이 아까 봤듯이 십 퍼센트보다 아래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수준인데, 자, 여기 real world 데이터에 보면은 그 씨알, 씨알 같은 경우에는 완전 관해죠. 이 완전 관해가 삼십오 명, 그러니까 전체 삼 점 오 퍼센트가 발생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위암의 각 병기별 완치율, 오 년 생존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 년 생존율이랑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완치랑은 개념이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대략적으로 어림짐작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